안녕하세요. 세부에 살고 있는 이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부에 살고 있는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필리핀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필리핀 전 지역이 락다운이라는 것에 걸렸어요. 락다운이 뭐냐면 이제 필리핀 자체적으로 지역별 혹은 크게는 국가별, 작게는 지역별, 그리고 여기에는 섬이 한 7,000개 정도 있다 보니까 각 섬마다의 주를 봉쇄를 하는 명령을 얘기하는 걸 락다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인 이 세부도 락다운이 걸려 있어서 현재로서는 저녁 8시부터 새벽 5시까지는 통금 비슷하게 이제 밖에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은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혹시라도 나가서 이제 검문 검색에 걸렸을 때 제가 어떠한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는 한 이제 그런 걸로 해서 벌금이라던가 혹은 심하게는 구금까지도 될 수 있다고 이렇게 현재 필리핀 뉴스에서 이제 발표를 한 상황이고요. 필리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전염병 확진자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200명이 아직 채 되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키트라던가 이런 게 한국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확진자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나라에서 이제 빨리 조치를 취해서 이제 락다운이 시행된 거는 3월 15일인가요? 16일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일단 1차적으로는 4월 15일까지 락다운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때까지는 이제 통금이라던가 혹은 출퇴근에 대한 거를 이제 조절을 한다거나 혹은 학교에 휴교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또한 외국인들이 이제 필리핀을 방문을 하게 될 경우, 지금 이 경우에 일단 외국인이 필리핀에 오는 경우에 현지 비자를 소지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거지가 있기 때문에 주거지에서 14일 동안 자가격리, 만약에 주거지가 없는 관광비자이신 분들이 이제 이쪽에 관광의 목적으로 필리핀에 입국을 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필리핀 국가에서 지정한 호텔이라던가 국가에서 지정한 자가격리 시설에서 14일 동안 격리 생활을 하고선 이제 나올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에 따른 비용은 그 관광비자로 들어오신 외국인이 부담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외국인들이 세부나 필리핀에는 오지 못하실 것 같은 상황이 연출이 되는 것 같고요. 현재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현재 상황이 이쪽에서는 그렇게 패닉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 같지는 않아요. 다만 여기에서 현재 일하고 계시는 한국분들, 교민분들이시죠. 필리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교민분들이 이제 관광산업을 통해서 이제 돈을 벌고 계신데, 아무래도 그 관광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이 지금 여행객들이 오시지를 않으니까, 안 오신다기보단 못 오시는 거죠. 한국 여행객들이 이제 오시지를 못하시니까 지금 굉장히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교민분들을 몇 분 만났는데, 여기서 여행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여행에 종사하고 계시는, 예를 들어서 여행사의 사장님 이하 가이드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다 급여가 없는 상태에서 강제 휴가를 받아놓은 상태라고 말씀을 들었고요. 그에 따른 식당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물론 교민분들이 있다 보니까 교민분들이 이제 그런 식당에 찾아가셔서 식사를 하실 수는 있겠지만, 사실 교민의 수보다는 관광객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나라가 인 필리핀이다 보니까 지금 식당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힘드신 상황이고, 또한 통금이 8시부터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실 대부분의 식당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녁에 사람들이 모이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저녁에 손님들을 못 오게 받다 보니까 식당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필리핀 현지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실 필리핀 현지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타격을 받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사실 이게 그 국민 소득에 따라 가지고 나뉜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필리핀 같은 경우는 기본 급여가 한 달에 <clears throat> 평균적으로 한국 돈으로 25만 원에서 한 35만 원 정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 40만 원 정도까지 받는 게 여기 나라의 평균 급여예요. 사실 이 급여라고 하는 것이 하루 일당으로 계산을 해보면 사실 10,000원 조금 넘는 금액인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돈이 원래부터 현지에서 이 필리핀에서 생활할 때 그렇게 충분한 금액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당장 일자리가 없어져 가지고 혹은 출근을 하지 못해서 급여를 못 받았다 하더라도 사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네들이 생활하는 거에 있어서는 원래부터 조금은 힘든 상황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와닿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제일 큰 상황이 이 현지에 계신 저희 교민분들 상황이 굉장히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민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나가는 월세라던가 그 다음에 직원들 급여라던가 혹은 재고로 쌓아놓으셨던 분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지금 전부 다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교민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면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상황을 많이 볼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쪽에서 영어학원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영어학원이라고 하는 게 한국에서 꾸준히 이제 한국 유학생들이라던가 아니면 가족연수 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들어오셔 주셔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저희 영어학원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반강제로 무급휴가를 받고 계신 상황이시고, 학원에 따른 월세라던가 그에 따른 비용이 그냥 <laughs> 생으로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조금 조금씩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이 전염병이 빨리 끝이 나야 되는데 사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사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답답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필리핀 입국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우선 현지 비자를 소지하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필리핀에 입국을 하시는 부분에 대한 거는 상관이 없으세요. 다만 이제 지역별로 이동은 현재 제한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마닐라를 가겠다, 마닐라를 가시려고 하는데 세부를 경유해서 마닐라를 가겠다, 이런 거는 사실 불가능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마닐라면은 한국에서 마닐라로 바로 가시는 비행기를 타신다거나, 아니면 세부라고 하시면 한국에서 세부로 오시는 직항을 타셔야 되는 상황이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입국을 하셨을 경우에 현지에 거주지가 있고 현지에 체류할 수 있는 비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14일 자가격리를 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은 관광비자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나라에서 지정된 격리시설에서 자가격리를 하시고 이제 이동을 하셔야 되니, 관광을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는 4월 15일 이후부터 입국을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가격리 후 입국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제가 1차적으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필리핀에서는 사실 마스크는 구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사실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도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KF94라던가 KF95 같은 마스크는 애초에 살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마스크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한국에서 오실 그게 있다고 하시면 한국에서 구매를 해갖고 오셔야 되는 상황이시고요.
세부, 제가 살고 있는 세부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통금이 지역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8시 혹은 10시부터 저녁 통금이 시작이 돼서 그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이제 통금 시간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그 시간대는 이제 밖에 다니실 수가 없다라는 거를 오늘의 필리핀 현지 상황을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의 이 전염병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한국의 상황을 봤을 때 한국이 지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는 뉴스를 볼 때마다 조금씩 안도감이 들고, 사실은 많이 그거를 통해서 안도감을 느끼고 싶은 게 지금 현재 제 심정이에요. 4월 15일 이후부터는 상황이 많이 나아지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